박숙희 가요교실입니다. 이런 거는요, 등이에요. 등인데, 등이고 아주 자그마한 말 그대로 똥장군. 이런 거는 자, 제가 도자기 배울 때 공방에서 제가 이렇게 만들었는 거고, 여기도 이건 환원으로 떼었어요. 환원으로 떼어가지고 색깔이 이렇게 투톤으로 나죠. 여기는 제가 오늘 만들어 놓은 도자기랑 같이 같은 색으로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밑에는 컵이랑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도 있어요. 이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것도 오늘 이 만들어 가지고 왔고요. 자, 이 검정색 블랙으로 해서 이 세트로 만들어 놓은 2인용 세트입니다. 자, 핑크색도 그렇고요. 이 색도 그래요. 자, 2인용으로 이렇게 만들었고요. 자, 이 그릇은 흙이 동형토로 만들어서 좀 색깔이 좀 진해요. 제가 아까 이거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TV에 안 보니까 요리 연구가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청자색으로 나오는 이것이 반찬을 담으면 무슨 반찬 다 잘 어울린대요. 예, 요 색깔이. 자, 여기는 화이트로 돼가 있고요. 화이트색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었고, 자, 여기는 제가 있는 걸 밑으로 내렸어요. 자, 이 그릇은요, 그릇이 조금 이렇게 틀어졌어요. 사무실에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자, 밑에도 있어요. 잘 안 보입니다. 잘 안 보이죠?